안녕하세요. CNUH 위클리 뉴스입니다. 2025년 11월 둘째 주 소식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질병관리청이 주관한 2025년 퇴원손상심층조사 사업에서 국민건강증진과 보건의료정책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질병관리청장상을 수상했습니다. 퇴원손상심층조사 사업은 손상 발생 규모와 특성을 분석해 예방정책 수립의 기초자료로 활용되는 국가사업으로 충남대학교병원은 2005년부터 꾸준히 참여하며 정확한 자료 관리와 표준화된 조사로 국가 통계 품질 향상에 기여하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충남대학교병원이 질병관리청과 대한결핵 및 호흡기학회가 주관한 2025년 민간 공공협력 결핵사업평가대회에서 결핵 환자 관리에 기여한 공로로 우수의료기관에 선정됐습니다. 이번 선정은 지역사회 결핵관리의 중심으로서 체계적 상담과 복약지도, 추적 관리를 통해 환자 치료 성공률을 높여온 성과를 인정받은 것으로 앞으로도 철저한 결핵관리로 건강한 지역사회를 만드는 데 앞장설 계획입니다. 교육인재개발실이 전 직원을 대상으로 2025년 역량강화 스쿨 ChatGPT 특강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특강은 신민수 한국GPT협회장의 강연으로 생성형 AI 활용 능력 배양과 미래 의료 환경 변화 대응이라는 주제로 진행됐습니다. 대전지역암센터가 암검진 질 향상을 위한 내시경 세척 소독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교육은 내시경 검진의 신뢰도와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 이론과 실습을 균형 있게 구성한 프로그램으로 진행됐습니다. 충남대학교병원 대전광역시보조기기센터가 2025 전동이동보조기기 배터리 나눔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전동 휠체어와 전동 스쿠터 배터리 교체를 통해 대전 지역 장애인 80여 명의 이동 편의를 지원하며 일상활동과 꿈 실현을 돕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임상시험센터 홍장희 센터장이 국내 최초로 코로나19 항체치료제 임상 1상을 수행하며 글로벌 진출 기반을 마련한 공로로 기술 이전 및 공동연구 분야에서 교육부 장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내분비 대사내과 강예은 교수 연구팀이 면역항암제 반응 예측을 위한 혈중 대사체 분석 기반 연구로 2025년 대한내분비학회 추계학술대회에서 최우수 구연상을 받았습니다. 지금까지 2025년 11월 둘째 주 위클리 뉴스입니다. 감사합니다.